요나라의 다섯 수도 중 중심이었던 상경은 지금의 츠뻥시다.
아, 저기 사람 있는 거구나. 어, 뭔가 생각했었는데.
어, 글쎄.
다섯 개의 수도 중 첫 번째 수도였던 상경. 태조 야율아보기가 한인 관료를 등용하고 국자감을 세워 유학교육을 장려한 곳이다.
어, 상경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백 년 동안에 명실상부하게 요나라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가 됐죠.
네, 네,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 이곳은 그 북방민족이 최초로 초원지대에 건설한 어, 도읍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때때로 북방 유목민족 국가들을 보면요, 수도를 여러 개 두고 정치를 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거란은 요나, 요나, 요나라도 그 다섯 경을 했어요.
음. 맞습니다. 예.
그쵸? 근데 한족 입장에서는 그거 이해하기 힘들거든요.
음. 음, 그렇죠. 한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정착 문화를 어, 중시했으니까 어, 왕조가 한번 정해지면은 수도가 끝까지 어, 하나만으로 이제 예, 지속이 됐거든요.
네, 네.
근데 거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오경제도를 채택했기 때문에 이 다섯 수도를 돌아가면서 나라를 다, 다스렸습니다.
아, 네.
다섯 개의 수도를 세우면서 거란은 비로소 요나라 이백 년의 역사를 다질 수 있었다. 요나라의 오경은 북방 유목제국의 특징인 이동수도의 의미 외에 이민족 통치를 위한 전초기지였기 때문이었다. 오경 중 가장 먼저 수도로 삼은 곳은 중심 수도인 상경 임항부. 당시 남경이었던 베이징은 북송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도로 정한 곳이었고, 동경 요양부 역시 발해를 멸망시킨 뒤 발해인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세운 수도였다.
和辽和夏的交恶有关系。他本来是生舅之国，一个是舅舅，一个外甥，俩人打起来了。辽呢没打过西夏，这样他要在云州建，改云州为这个西京嘛，他建立一个都城，提升他这个那个地区的地位。那么他形成对西夏的控制，对这个西夏控制、监视、防备，它是有利的。五京这个功能各有不同，总体来说，一句话就是辽上京是首都，其他是陪都。那其他几个京都是有它的非常重要的军事、政治和经济目。